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어, 한번 변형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스크래치로 한번 올렸었던 컨텐츠인데 entry로 좀 변형을 했는데, 제가 요즘에 어몽어스 게임을 좀 좋아해서 잘 하지는 못하지만 좋아해서 어몽어스 스타일로 어, 미로찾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메시지를 띄울 건데 어떤 메시지를 띄울 거냐면 어, 누가 크루원인지, 여기에서는 전에 했던 것처럼 빨강이 크루원인지 노랑이 크루원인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무조건 크루원은 딱 한 명으로 정해질 겁니다. 노란색이 크루원이고 빨강색이 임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노란색 크루원이 있는 곳에 건전지도 있을 거고요. 빨강이 있는 곳에는 건전지도 없고 벤트도 없을 겁니다. 벤트도 건전지 쪽에 벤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처음에 위치는 우리가 얘는 중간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영, 영의 위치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모양은 시작 모양으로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 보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시작 모양으로 시작을 할 거고 이 초 동안 보여준 다음에 모양을 숨길 겁니다. 저번에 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간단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이 예제 파일 자체도 제가 블로그에 업로드 해 놓을 거니까 설명란 그 점점점 있는 더보기 쪽에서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션 시작 이렇게까지 줄 겁니다. 시작 모양으로 해서 이 초 동안 보인 다음에 모양을 숨기고 시작 미션을 보내줄 거예요. 어, 임포나, 임포나 크루원이 실행, 그, 저기, 승리를 했을 때 모양을 또 보여줘야 되겠죠. 간단하게. 임포 승리 보여주면 이 초 동안 보여주고 나서 그냥 모양을 보여야 돼요. 숨겨놔, 여기에서 숨겨놨으니까 모양을 보이고 이 초 동안 모양을 보이고 나서 그냥 프로그램을 종료할 겁니다. 어차피 게임이 끝난 거니까 임포 승리, 크루원 승리 이렇게 되면 여기도 크루원이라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임포 승리 됐을 때, 크루원 승리 됐을 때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음, 다른 거를 하기 전에 어, 회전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우리가 그 미로가 이렇게 계속 회전을 할 건데, 미로가 같은 방향으로 다 회전을 해도 좋고 다 다르게 회전을 해도 좋거든요. 그거는 하시면서 뭐 다르게 바꿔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속도나 이런 부분은.
어, 크기는 무조건 삼백칠십오로 해야 돼요. 제가 그렇게 그림을 맞춰놨기 때문에. 그리고 삼백칠십오, 그 다음에 위치는 영영 무조건입니다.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제가. 그래야 이게 딱 정중앙에서 돌아요. 어, 계속해서 방향을 회전을 할 건데요. 큰 거는 삼 도씩 회전을 할 겁니다. 빠르게 회전하지 않고 느리게 영 점 오 초씩 회전을 할 거예요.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회전 이에다가도 붙여 넣을 거고요. 회전 이에 있는 애는, 어, 방향을 거꾸로 회전을 할 거예요. 마이너스 삼 도씩 거꾸로 회전을 시키고 제, 대신 좀 빨리 회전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그 다음 영 점 일 이렇게 바꿔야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회전 삼은 똑같은데 십 도씩 회전을 할 거고요. 속도는 영 점 영팔, 조금 더 빠르게 회전을 할 거예요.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아, 지금 얘가 있어서 안 보이죠? 얘를 가려놓고 볼게요. 다시 시작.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정 가운데서 회전하고 있는 이 미로가 정 가운데서 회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또 볼 수 있는 게 위쪽에 벤트가 있고 건전지 있고 이쪽 크루원, 이쪽은 임포가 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빨강. 그냥 빨강이라고 하니까 좀 헷갈리니까 impostor라고 바꿀까요? 얘를 임포, 그냥 임포라고 바꾸고 노랑을 크루원이라고 바꿀게요. 네. 임포 먼저 할게요. 임포도 마찬가지로 위치나 이런 거 설정을 해줘야겠죠. 지금 현재 있는 위치로 설정을 할 건데요. 지금 얘가 임포가 있는 위치가 이백칠에 이백, 마이너스 이백칠이죠. 마이너스 이백칠에 백일, 마이너스 백일. 이렇게 지금 있는 위치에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고 크기는 무조건 이십으로 할 거예요. 크기 너무 커지면 미로를 통과할 수가 없어서 어려우면 더 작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작게 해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얘도 시작을 받으면, 미션 시작을 받으면 얘는 조금 미션을 다르게 할 거예요. 임포는 키보드 방향키로 이동하게 할 거고요. 크루원은, 어, 마우스를 따라다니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만약에 왼쪽 키를 눌렀다면 움직임을 마이너스 일만큼, 이만큼도 해봤는데 너무 빨라요. 그래서 일만큼 하겠습니다. 오른쪽 일, 위쪽 아래쪽은 Y좌표로 바꿔줘야겠죠. Y좌표로 해서 위쪽, 위쪽 일, 아래쪽 하실 때 아래쪽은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키보드 움직일 때 이렇게 해서 이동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그 임포도 그렇고 크루원도 그렇고 돌아다닐 때 어, 이 회전하는 이 미로에 닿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션이 시작이 됐을 때 크루원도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미션이 시작이 됐을 때 계속해서 조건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만일 회전 일, 이, 삼, 그 다음에 여기 생긴 테두리까지 해서 또는으로 해서 네 개, 조건 네 개를 붙일 거예요. 닿았는가? 회전 일에 닿았는가? 회전 이에 닿았는가? 회전 삼에 닿았는가? 그 다음에 테두리에 닿았는가? 이렇게 닿으면 처음에 있었던 이 위치 있죠. 마이너스 이백칠에 백일. 이 위치 그대로 복사해서 써도 됩니다. 하고 크기는 버리고 이 위치로 다시 돌아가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또 있죠. 임포스터니까 당연히 크루원을 죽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를 해서 노란색에 닿았는가? 노란색이 아니지. 어, 크루원이죠. 이름 바꿨으니까. 크루원에 닿았는가? 그러면 크루원에 닿았을 때 그 순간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임포가 크루원을 죽이는 애니메이션을 보일 거예요. 제가 어, 어몽어스 일 탄 게임 만들었던 것처럼 해서 인포메이션, 임포 애니메이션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리고 임포는 벤트를 탈 수 있게 해줄 건데 어떻게 탈 거냐면 벤트에 가서 얘가 엔터를 누르면 벤트를 타고 중앙으로, 쉴드가 있는 중앙으로 이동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음, 벤트 이동이라는 신호를 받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정중앙으로 이동을 할 거기 때문에 벤트 이동 신호를 받으면 영영의 위치로 이동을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이 쉴드, 꺼짐이라고 있는데 꺼짐 이름을 쉴드로 좀 바꿀게요. 이 쉴드가 있는 이 위치 이 점 칠에 마이너스 일 점 칠 이 위치로 그냥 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벤트 이동, 벤트 이동은 조금 이따가 나올 겁니다. 벤트 이동을 받으면 이 점 칠 하고 마이너스 일 점 칠 위치로 이동하게 할 거예요. 벤트가 이쪽에 있거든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데 임포가 거기 가서 엔터를 치면 중앙, 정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크루원 승리, 임포 승리 다 이런 거 떴을 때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도록 자신의 다른 코드들을 멈추면 좋죠. 임포, 크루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까지 이렇게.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움직이는 뭔가가 있다고 하면 전부 다 이렇게 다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노랑을 한번 코딩을 해볼 건데요. 노랑은 크루원, 어, 크루원은 좀 달라요. 버-, 어, 시작하기 버튼을 갖다 놓고 좌표값과 크기, 크기는 이십으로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위치는 현재 있는 백구십육에 백일 이거 그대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백구십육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백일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근데 얘가 실행을 해보면은 바라보는 모습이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미로는 왼쪽에 있는데 그래서 좌우를 한번 뒤집고 시작을 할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미션을 시작을 했을 때 미션 시작을 받으면은 우선은 모양을 좀 띄는 모양을 주기 위해서 모양 변경을 좀 줄 거예요. 그래서 모양 변경 신호를 받으면 그냥 계속해서 모양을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림이 두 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모양 바꾸기. 근데 이거는 모양 변경은 얘도 임포도 마찬가지예요. 해줘야 돼요. 조금 이따가 복사해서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양 변경에서 모양이 변경되고 또 계속해서 마우스 포인터가 닿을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마우스 포인터가 닿을 때까지 기다려요. 이렇게 시작을 했을 때 마우스 포인터도 안 닿았는데 그냥 마우스 포인터 따라와 버리면 그냥 여기를 통과해서 들어와요. 그러면 얘가 계속 같은 위치로 돌아가게 되겠죠. 미로에 닿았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마우스가 직접 얘를 터치했을 때부터 게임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에 닿고 나서 또는을 써서 미로 일, 이, 삼, 그 다음에, 어, 테두리 있죠. 그것까지 또는 똑같이 네 개를 쓸 거예요. 임포랑 똑같이 해서 닿았는가 뭐에 회전 일에 닿았는가 회전 이에 닿았는가 회전 삼에 닿았는가 테두리에 이렇게 닿으면 원래 위치 있는 위치 복사해서 얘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 위치로 돌아가라 라는 거예요. 어, 어, 얘는 크루원은 제가 지금 조건을 잘못 썼네요. 마우스 포인터에 닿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우스 포인터에 닿으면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임포랑 똑같이 해버렸네요. 그게 아니고 때까지 반복하게 해서 여기에서 회전 일에 닿았거나 이에 닿았거나 삼에 닿았거나 테두리에 닿을 때까지, 닿을 때까지 어떻게 마우스 포인터에 닿으면 마우스를 따라다녀야 되잖아요. 우리가 키보드로 할 게 아니라서 제가 키보드로 또 할 뻔했네요. 여기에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테두리든 뭐든 닿았다면 그 위치로 돌아가게 하는 겁니다. 처음의 위치로. 그러니까 때까지 반복하기. 조건이 아니라 때까지 반복하기를 사용해야 된다는 거 제가 방금 어, 코드를 잘못 넣었어요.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니게 해야 되는데 방금 그렇게 했으면 따라다니지 않죠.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포인터를 따라다니도록 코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작에서 똑같이 임포 승리 이 세 가지 똑같이 넣겠습니다. 자신의 다른 해서 크루원 애니메이션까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해보면은 크루원과 그 다음에 임포가 마우스 포인터와 방향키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노랑이는 건전지를 가지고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한번 이동하는 모습을 한번 볼까요? 실행을 해서 얘를 클릭하면 그냥 터치만 하셔도 돼요. 터치하면 원래 건전지를 갖고 가야 돼요. 근데 건전지가 아직 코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 이렇게 들어와야 됩니다. 그리고 임포는 방향키로 이렇게 지금 방향키 하는데 걷는 모습 안 보이죠? 아직 코딩 다 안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들어가도 되는데 얘가 방향키로 조정을 하면서 들어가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빨리 움직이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쭉 원이 지나가면 되게 천천히 지나가게 해놔가지고 쭉 임포, 임포니까 여기 벤트, 이 벤트를 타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건전지부터 시작하면 건전지의 위치를 설정을 해줘야겠죠. 크기랑 크기랑 위치를 설정하겠습니다. 위치는 현재 있는 위치 백구십팔, 너무 높으니까 좀 내릴게요. 백구십오, 예, 구십으로 할까요? 구십, 구십의 위치에 이렇게 하고 미션이 시작되면 노란 애를 만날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그래서 때까지 기다리기 블럭을 사용을 할 거고요. 노란색에 닿았는가, 노란색이 나를 찾아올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겁니다. 노랑.
노랑, 노랑, 노랑. 아, 크루원이죠, 노랑이. 어, 크루원에 닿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면 미션 시작 신호를 받고 크루원에 닿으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계속해서 우리 크루원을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그냥 크루원의 위치로 이동하는데 크루원의 머리에서 달려나가게 하기 위해서 Y좌표를 십만큼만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크루원, 크루원 승리 미션을 받으면, 크루원 승리라는 거는 건전지가 쉴드 안에 들어가서 불이 켜졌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크루원 승리를 하면 이제 건전지가 보이면 안 되죠. 쉴드 안에 들어갔으니까 모양 숨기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시작해서 크루원을 터치하고, 오! 크기를 제가 설정을 안 했나요? 오, 이렇게 큰 거를 크기, 오, 백으로 되어 있네. 크기는 십오로 하셔야 돼요. 십오. 다시 깜짝 놀랐네. 해서 이렇게 하면 얘가 건전지가 노랑이랑 같이, 크루원이랑 같이 이렇게 다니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어, 쉴드 한번 볼게요. 쉴드는 건전지를 닿으면 이제 불이 켜지는 건데 그냥 건전지만 닿으면 안 되는 거고 건전지랑 노랑이가 같이 만나야만 쉴드가 켜질 수 있도록 어, 제가 만든 일 탄에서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그 스토리를 좀 같이 가는 개념으로 좀 해볼게요. 위치, 크기 설정 똑같이 또 해주고요. 크기는 이십삼의 크기, 그 다음에 위치는 현재 있는 이 점 칠 하고 마이너스 일 점 칠의 위치 이렇게 놓고요. 그림은 꺼진 그림으로 처음에 시작을 해야 되겠죠. 미션 시작을 받았을 때 이제 노란 애를 언젠가는 만날 테니까 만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만약에 그리고를 쓰셔서 닿았는가 두 개 다 넣고 건전지에 닿았는가 또 노랑에 크루원에 닿았는가 크루원이 건전지를 갖고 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불이 켜진다. 얘가 불이 켜지고 불이 켜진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영 점 오 초 정도 기다렸다가 임포 아니죠. 크루원 승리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크루원 승리를 보내면 이제 쉴드도 뭐 더 이상 움직이는 건 없겠지만 그래도 크루원 승리, 임포 승리 이것도 또 한번 넣어줄까요? 여기는 꼭 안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쉴드가 다른 거를 행동할 게 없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코드들을 다 멈춰주면 예, 행동이 멈추니까 이렇게. 이번에는 어, 임포가 타고 다닐 수 있는 벤트를 좀 한번 볼게요. 벤트는 오른쪽 상단에 있고요. 벤트는 말 그대로 임포만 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임포가 다가온 다음에 엔터, 아무 때나 타는 게 아니라 엔터를 누른 순간 임포는 쉴드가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하고 위치 설정 그대로 또 해줘야 돼요. 위치, 그 다음에 크기. 크기가 또 너무 크면 안 되니까 크기는 이십의 크기로 하고 위치는 지금 있는 백팔십육, 백팔십오로 할까요? 깔끔하게 백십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모양은 벤트 모양인 일, 벤트 일의 모양으로 해주고요. 미션 시작을 받았을 때는 시작. 임포가 오는지 알아야겠죠. 계속 기다려요. 임포가 올 때까지. 그래서 조건이 그리고를 써서 임포에 닿았는가, 그리고 엔터키를 눌렀는가. 엔터를 누르면은 탈 거예요, 벤트를. 그러면 벤트를 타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벤트 뚜껑이 열린 걸로 이로 바꾸고요. 벤트 모양이 영 점 오 초 동안 보이고 나서 얘가 벤트 이동을 할 겁니다. 벤트 이동, 아까 그 임포 쪽에 벤트 이동 만들었었죠. 좌표 이동하는 거. 그다음 좌표가 이동된 다음에, 임포가 이동된 다음에 얘 모양을 다시 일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벤트를 탄 모습이 보이겠죠. 그러면 지금 건전지도 됐고 메시지 쪽도 됐고 이제 임포 애니메이션만 코딩하면 됩니다. 임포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임포가 그 크루원을 죽였을 때 그때만 나, 가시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코딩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버튼을 놓고 모양을 숨긴 다음에 임포 애니메이션, 얘는 뭐 노랑이 적이냐 뭐냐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없이 어쨌든 빨강색밖에 없기 때문에 모양을 보이고 애니메이션 일, 이, 삼으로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그냥 보일 겁니다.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다음 모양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뭐 세 번 반복해서 다음 모양 영 점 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거는 해보시고서 맞춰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 보인 다음에는, 다 보인 다음에는 임포 승리라는 메시지를 보내줘야겠죠. 한번 보고 지금 세 번 반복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여기서 바뀐 거 하나, 둘, 셋이 되는 거기 때문에 두 번만 반복을 해야겠네요. 두 번. 그리고 처음 그림은 엔이 일로 하고 엔이 일 보여주고 영 점 이 초, 엔이 일 보여주고 영 점 이 초 기다린 다음에 다음 보여주고 다시 올라가서 영 점 이 초 보여주고 다음 기다리고 그 다음에 임포 승리를 보여주기 전에 일 초 기다리는 게 좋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시작을 해서 보겠습니다. 어, 임포가 넘어가서 크루원을 죽이는 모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더 빠르겠는데? 어, 아, 얘 때문에 못 지나가는구나. 위로 올라가야 되네요. 천천히 해서 넘어가서 이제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저 원이, 뚫린 원이 올 때까지. 그래서 지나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나가고 쭉 가서, 아, 우리 impostor 움직이는 거 모양 안 나왔구나. 그죠? 모양도 넣어야겠네요. 자, 어, 지금 방금 그림은 나왔는데, 그림은 나왔는데 이거 시작하기로 한번 볼까요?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얘는 가려놓고 한번 볼게요. 이거를 조금 더 보여주죠. 이 초. 이 초로 더 보여주자. 너무 빨리 지나가네요. 이 초. 됐죠? 그리고 크루원에서 모양 복사해서 임포에다 넣어주세요. 모양 변경. 이제 크루원도 미션을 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쪽으로 들어가고 건전지는 닿아도 상관없어요. 건전지는 뭐 코딩을 뭐 해 저기에 닿았을 때 이렇게 해놓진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불 켜지고, 그렇지. 그러면 이번에는 벤트를 타는지 보겠습니다. 위로 올라가서 처음부터 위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저기 올 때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다시 탈 수 있을까요? 여기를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못 들어갔다. 못 들어갔다. 다시 빨리 올라가. 아, 못 탔네. 바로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올라가서 기다려야겠네요. 그냥 요 정도에 올라오면 쭉 타고 넘어갈게요. 뭐 배경을 조금 더 어둡게 하셔도 되고 저는 기존에 만들어놨던 배경으로 지금 사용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모자가 덜컹덜컹 하는 것 같은데 꼭 앞머리가 휘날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원래 그림을 세 장으로 그렸었는데 한 장이 좀 이상하게 그려져서 뺐어요.
하고 벤트 와서 엔터. 아, 위에, 위에 벤트 타려고 왔는데 위에 여기 걸리네요. 벤트 위치를 조금 내릴까요? 이거를 구십 정도로 내릴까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그건 너무 건전지랑 붙어있다. 건전지를 더 내릴까? 그러면 건전지의 위치도 이렇게 보시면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건전지 위치도 조금 더 내렸어요. 네. 어, 그러면 이것도 여기까지 지나가는데 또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 뭐 사실 이렇게 안 기다리고 얘를 좌표값을 그냥 이쪽으로 바꿔놔가지고 한 번에 확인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헷갈리실까봐 저는 그렇게 확인을 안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고, 네, 그럴 때 있죠. 미로 찾기 하는데 미로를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딱 그 타이밍 보고 있었는데 키보드 잘못 눌러가지고 방향키 안 누르고 다른 거 눌러서 못 들어갔을 때 게임할 땐 좀 짜증이 나죠. 이렇게 벤트에 와서 엔터 하면 짠! 벤트 타고 이쪽으로 온 것 같이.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벤트를 탔을 때나 얘가 건전지를 이렇게 먹었을 때나 이런 것들을 얘는 못 타요. 얘는 엔터 쳐도 못 타요. 어, 이런 효과음 같은 것도 좀 찾아서 넣으시면은 게임이 조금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효과음을 찾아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어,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